누구와 제일 싸우고 싶어요?
누구누구 누구야? 자, 일단 프란시스 은가누, 존 존스, 미오치치, 아스피날, 파블로비치.
은가누, 존존스, 미오치치, 아스피날, 파블로비치.
그 다, 그 아무랑 싸워도 아버지 보러 갈 것 같은데. <laughs>
하나, 둘, 셋.
자, 오늘 이제 저희가 성캐 형님 없는 세 번째 촬영입니다.
야, 이름이 뭐라고?
고라파덕.
고라파덕.
고라파 덕이야?
성캐 형 없는 삼 회차. 아, 정말 지옥 같거든요. 이 삼 회차 합쳐갖고 저희 육백 예상합니다.
<laughs>
예. 이번 주제는 최강의 파이터.
국내 최강보다는 이제는 세계 최강.
세계 최강.
현재 최강은 누굴까요?
프랜시스 은가누요.
은가누? 동표는?
저는, 아, 무슨 소리 하시...
나?
나? <laughs> 얘 때문에?
저는 머릿속이 좀 복잡해진 게, 네.
<laughs> 아니지. <laughs>
은가누, 그리고 존존스, 아스피날, 그리고 뭐 한번 미끄러지긴 했지만 파블로비치. 딱 요 네 명에서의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마지막이 제가 이걸 까먹었네요.
크리스 바델?
미오치치.
아, 미오치치.
토탈로 보면 pound for pound로 보면 볼카가 <laughs> 일 등이지 않을까.
음. 아, 근데 뭐 볼카노프스키야 사실 우리가 pound for pound를 따지면 너무 전문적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 제일 이제 사이즈 다 뭐 포함해서 싸워가지고 제일 센 사람 하면은 사실은 동표가 얘기한 다섯 명에 심건호까지 여섯 명이 제일 적합한 것 같은데 너의 생각은 어때?
그쵸? 아, 헤비급만? 솔직히 은가누랑 존존스랑 진짜 한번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직도 결판을 못 냈고 어떻게 보면 은가누가 도망을 간 거지 않습니까?
근데 건호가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망이라고 생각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ufc 내에서도 은가누의 행보를 응원하는 사람들도 있어. 왜냐면 지금 가서 돈을 엄청 버니까.
있을만 해요.
부럽다.
어, 왜냐면 은가누가 지금 흥행력이 완전 개판이거든요. 진짜 흥행력이 없다는 게 밝혀졌는데 사우디 정부에서 지금 돈을 완전 그냥 대주면서 이게 시기적으로 맞물린 거예요.
사우디 이제 타이슨
옛날 같았으면 은가누가 망했을 텐데 갑자기 은가누가 유에프씨하고 계약 푼 다음에 요때 돈을 쏟아붓냐고. 그렇죠. 이게 운때가 되는 사람도 된다니까요. ufc 선수들도 솔직히 많이 부러워하죠. 익스트림 커투어라는 미국 라스베가스 유명 체육관 코치가 있어요. 은가누 이긴 다음에 인터뷰할 때 울면서 인터뷰했어요.
Most money I've ever been paid by a fighter. It was unbelievable. You know, it was more than I expected.
얼마나 퍼센테이지가 그 잠깐 요만큼 떼어주는 건데 얼마나 크게 벌었으면 얘가 ufc 선수들 막 수십 명 하는 사람인데 뭐 울긴 뭘 울어. 아, 우리 나 형제다, 뭐 우리 가족이다 이러는데 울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형, 형도 대환 형한테 퍼센테이지 그렇게 <laughs>
난 이해 가는 게 왜냐면
<laughs> 자, 저는 건호한테 바란 건 없는데 건호가 진짜 몇 년 전에 한번 너무 고맙다고 선풍기를 요만한 거 하나 사왔거든.
경제적인 독립을 할 수 있게끔.
그, 그, 에어 서큘레이터를, 저 에어 서큘레이터 저기, 저희 체육관에 있거든요.
에어, 에어 서큘레이터.
은가누는 자기 코치에게 경제적인 독립을 줬고 심건호는 자기 관장님에게
어, 그렇죠.
아니? 아니?
손선풍기를 줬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가누가 아직 최강의 포스는 저는 있다고 봐요. 존 존스하고 해도 아, 난 존 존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진짜 은가누가 너무 세서.
아, 그 맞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감이 안 잡혀요.
아, 솔직히 그리고 코너 맥그리거는 플로이드 메이웨더하고 복싱한 다음에 돈은 많이 벌었을지 몰라도 저는 종합격투기 선수로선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수준이 너무 많이 다른 선수들이 추월해 버렸는데.
스탠스도 많이 바뀌고 좀 이상해졌어요.
그렇죠. 근데 헤비급은 달라요.
요즘 바뀌죠.
헤비급은 어차피 기술이 어쩌고 간에 은가누가 한, 한 대 때리면 어차피 다 자니까 너무 세, 은가누가.
한 방.
그래서 뭔가 은가누도 아직까지 그런 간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은가누가 세계 최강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문을 잡았는데 강화비가 터졌습니다. 그냥 이게 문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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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사우디에서 뭐 편의점 갔었을 땐가?
어.
할머니가 엄청 뭐라고 했더라고요.
은가누 이러고 있더라고요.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은가누와 싸운다.
누구랑 제일 싸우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진다 이긴다가 문제가 아니라 누구와 제일 싸우고 싶어요.
에이케이, 에이케이를 들고 싶어.
누구누구 누구야? 자, 일단 프란시스 은가누, 존 존스, 미오치치, 아스피날, 파블로비치.
은가누, 존 존스, 미오치치, 아스피날, 파블로비치.
그 다, 그 아무랑 싸워도 아버지 보러 갈 것 같은데 바로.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아니 아버지 보러
아 근데 아 나 진짜 아버님 뵈러 갈 것 같기는 해.
죽어! 어, 어, 죽어! 너 싸워봐!
내가 보기에는 그 중에는 야, 존 존스가 제일 나아. 존 존스는 한방 파워는 많이 없고 기술이 좀 그래. 또 걔도 그랬고야.
형, 근데 그 형, 형, 걔가 얼마나 사악한 애인데 총 들고 뛰어오는데.
너도 그랬고.
<laughs> 차라리 형 잠깐만, 펀치 세면 맞으면 기억 안 나.
나머지는 펀치가 다 너무 세가지고.
어차피 어차피 가는 거야.
어.
총 맞은 거랑 똑같아.
아니 죽을 수도 있잖아.
<laughs> 어차피 죽어.
아. 그러면은 어, 얘기 자체는 좀 은가누 쪽으로 모이는 건가?
아, 그쵸. 역대 자체로 다.
역대
그냥 손에 꼽는 파이터들을 한 번씩 읊어볼까요?
케이원의 최고 선수는 뭐 피터아츠.
선수는 피터치죠.
근데 세미
슈트지?
토스트.
슐트, 세미 슐트가 제일 셌죠.
세븐 슈트지.
이 미터 십일 센티미터에. 솔직히 어, 세미 슐트 나온 다음에 제가 케이원에서를 했지만 갑자기 재미없어졌거든요.
늘 이긴 최홍만 선수.
진짜. 어 근데 그만큼 너무 세, 셌거든요. 근데 세미 슐트가 지금 은가누 붙으면 상대도 안 되죠. 당시에 그리고 뭐 프라이드 최강자였던 에밀리아넨코 효도르를 지금 데려와도 사실 뭐 은가누한테는 당시 효도르 두 명이 와도 나는 힘들 것 같아. 크로캅이요.
크로캅도 힘들어요.
저는 효도르하고 크로캅 둘이 <laughs> 덤벼 덤비면 어, 좀 비슷하려나?
또 약간 고릴라한테 센 사람 좀 무기 없이 싸우라고 똑같은 거야.
이게 옛날에 티유에프에서 포레스트 그리핀하고 스테판 보너가 존 존스가 챔피언이 되고 한창 잘 나갈 때 같은 체급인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그리핀아, 보너가 우리 둘이서 존 존스랑 이 대 일로 태그팀 매치를 하자.
음.
이기면 벨트를 가로로 찢어서 우리가 나눠 갖자.
<laughs> 어, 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크로캅 효도르가 이 대 일로 은가누랑 태그팀 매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만큼 진짜 은가누가 센 게 형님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알리스타 오브레임하고 했을 때 오브레임 케이오 되는 거 보면 어, 진짜 죽은 줄 알았어.
저 죽은 줄 알았어요.
이게
또
목이 진짜 무슨 스프링처럼 이렇게 튀겨져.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빵 맞아 뿡 이렇게 쓰러진 게 아니라 사람이 뿡 빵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케이오가.
이게
맷집도 좋아서 상대 선수들의 베스트 샷을 다 씹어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가서 때리면 상대가 이제 자니까.
그러니까요.
약간
약간 그 호신강기라고 무협지에 막 그거 두른 것처럼.
로젠 택배라고 저희가 부르는 로젠 스트라이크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사람 레프트 훅이
로젠스트레이크.
네.
진짜 세거든요. 로젠 택배가 되게 세요. 그 사람이 레프트 훅만 까면 다 택배로 보내버린다고 해서 이제 로젠 택배라고 부르는데 걔 레프트 훅 씹고 어 그래?
어.
뚝 하니까 이제 로젠, 로젠 택배가 완전 갔거든요.
아, 그, 그거는요. 마이크 타이슨 전성기 때랑 은가누 복싱 대결.
어,
오, 이거 재밌을 것 같다.
저는 타이슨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오, 있을 것 같아요. 타이슨이 이길 가능성이 더 높겠죠, 사실은.
그리고
그렇죠. 아, 나 조지 포먼 전성기, 은가 전성기 복싱하면 조지 포먼이 백 퍼센트 이긴다고 봐.
근데 지금 딱 보면은 얘기가 다 우리가 막 치열하게 하는 게 그만큼 똥파워란 얘기예요. 똥파워는 진짜 똥파워야.
한 대만 다 가니까. 네? 저도 가라고요?
<laughs> 갑자기 한번 붙여보고 싶은 생각이 <laughs>
사망 장례금 많이 나와요?
본 후치인이 관장이 앞으로 돼 있어.
하면은
잠깐만, 몰래 들어놓으신 거 아니에요?
왜
아, 야, 근데 스파링은 한번 해보고 싶다. 영광인데.
어. 그러면 이제 다음 경기를 뭐 은가누는 못 데려오겠지만 아, 센 타격가로 한번 요청을 또 드리는 걸로.
그죠? 훌륭하네.
확실한 것 같아요.
저, 저 오늘부터 김대환 mma 아니에요.
<laughs>
아꼈습니다.
어, 은가누가 근데 이렇게 저희끼리에서도 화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제일 최신화된 mix martial arts의 정점이니까 어디다 갖다 놔도
그렇죠.
어디?
기본 이상이 문제가 아니라 최상위를 유지할 수 있는 선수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온 것 같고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존 존스인데 그 외에는 예를 들어 과거에 표도르나 크로캅, 뭐 세미슐트 이런 사람들은 약간 이 대 일로 태그 매치처럼 편먹고 덤벼야 된다라는 게 어,
네, 네, 네. 아,
음,
저희의 생각이고, 은가누가 일단은 어, 현재까지는 최강에 제일 가깝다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과거의 전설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정리가 안 된다.
네.
어, 계시면 또 저희 생각하고 반대되는 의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기탄 없이 악플도 좋고 뭐 아무거나 다 좋으니까 많이 또 어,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써주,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